아쿠아 슈즈 신으니까 땅바닥이 그대로 느껴져서 좋다.
그게 무릎에도 안 좋아요.
아, 나 무릎이 안 좋으면 안 되는데.
아휴, 다들 환자들이야. 한 명은 무릎 안 좋아. 한 명은 어지러워. 아휴, 한국 연예계 이대로 괜찮은 거야, 이거?
오, 모기 새끼. 저리 가, 저리 가.
뭔, 뭐, 뭐라고요?
모기.
누나, 점점 거칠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뭐가 어디, 어디?
와.
어디, 어디? 와!
하얘, 하얘.
야, 누가 여기다가 비누 풀어놨어.
아, 밀키스다.
밀키스다. <laughs> 아, 따 좋다. 밍글라바.
오빠 먼저 가봐요.
내키지 않지만. 와, <laughs> 아, 얘 무서워. 으아, 너무 무서워. 죽고 싶다, 지금, 진짜.
진짜 시원해?
아, 야, 이것은
자연스럽게 산들 앞으로 갖다 놓으시네.
아, 진짜 모든 음식은 일로 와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와, 쌈장이네.
오, 야, 이게, 이게 웬일이야?
와, 난
절대 진짜 삼겹살 구워 먹어야 되는데 이 말 했잖아. 아! 오! 아! 오!
우후!
와우, 그래도 좋다.
먹어, 이거.
어, 감사합니다. 음.
맛있죠?
음. 음.
우와.
산들아, 먹으면서 해.
네네.
산들 먹, 먹으면서 하는 거야?
네네네네.
자, 먹으면서 해라.
아. 음.
뜨거?
응, 맛있어요.
어, 오, 와우.
쟤는 할 수 있을 거야. 못 보니까.
와, 손맛, 손맛. 너무 맛있겠다.
응.
아, 입에 있어?
어?
<laughs>
김치를 말았어.
어때, 어때?
음, 김치 맛있지?
어머, 어머. 옆에 쌈장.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저희가 할까요?
어.
어, 오케이.
어떻게 앉아야 되지? 어떻게 앉아요? 쭈루루.
아, 이렇게 주르르.
나 신곡 할게.
와!
와!
생일.
와.
생일!
생일이 언제, 언제세요?
이월 삼일.
아, 이월 삼일.
이월 삼일, 오케이. 기억하겠습니다.
어, 야.
어, 내 생일이다. 곧 십일월 십이일.
어? 진짜요?
십일월 십이일 생일. 넌 몇, 언제 생일이야?
전 지났어요. 팔월 십팔일.
팔월 십팔일? 너는?
전 삼월 이십일이요.
삼월 이십일? 나 이월 삼일. 꼭 여기 자막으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내 생일. 생일입니다.
많은 축하를 받고 싶어서.
곧 많은 축하.
바람 소년아 오늘이 너에게 마지막.
야!
아, 못 살겠다 진짜.
<laughs>
마지막 수업.
Let's go!
갑시다. 정말 많아.
야, 오늘 우리 우리 마지막 수업인데 그 오늘 강당에서 하잖아 우리.
네.
네.
강당에서 하니까 조금 이게 좀 뭐가 좀 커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소리도 좀 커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뭐 액션 같은 거 할 때도 커야 될 것 같고 뭔가.
그러니까요. 육십 명이니까 또. 음. 아, 그러면은 스탠드 마이크 같은 거 하나 달라고 할까요?
어, 어 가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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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좀 그런 거 좀 미리미리 준비해 보자.
스탠드. 그래서 우리가 일어나서 이렇게 크게 크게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러면은 스탠드 마이크 같은 거 하나 달라고 할까요?
샹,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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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다가, 팡.
어, 산다라 산다라 같은 마음으로 항상 준비를 정말
아, 지금 이, 연습하고 있었어요, 지금.
아,
깔끔하게 진짜 완벽하게 하려고 하잖아.
맞아.
우리가 요번엔 좀 그런 마인드로 하자.
누나처럼 해야겠다.
어.
좋아요.
음, 피곤한 삶인데, 피곤한 삶인데.
수업은, 수업은 다라운처럼.
<laughs>
<laughs> 처음에 처음에 우리 늘 해, 하듯이 가서 좀 뭔가 그 시선을 좀 모아야 되니까 가서 좀 뭔가 그 시선을 좀 모아야 되니까.
네.
아이고, 아이고 졸려오셨어요. 아이고 우리 주, 주희쌤.
아, 들켰다. 선글라스 끼셔서 방심했어.
나 누구야?
방심했어, 방심했어.
아이고 우리 선생님들 얼마나 피곤하셨겠어요. 그래서 아이들 뭔가 시선을 좀 모아야 되니까 어 많이 안 했던 곡 중에 텔레비전.
텔레비전.
텔레비전을
한국 가서 나는 이거 개인기 할 거야 이제. 미얀마어로 동요 부르겠습니다. 이거 진짜.
누가 먼저 쓰는 건가 나?
어.
아싸, 라디오에서 해야지. <laughs> 난 생방인데.
인스타 라이브 해야지. 인스타 라이브.
아씨, 못 이기겠네.
나 좀 이따 올려야지.
<laughs>
근데 어쨌든 이게 신난다 되게 지금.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인스타.
제가 개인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하셨어.
와! 와!
뭐야? 라이브야?
제가 미얀마어로 텔레비전을 부릅니다.
라이브야?
야, 뺏겼.
아.
지금 어, 치열한 치열한 경기.
제대로, 제대로 뺏겼다.
오, 라이브야 진짜. 와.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미얀마에서 이제 마지막 수업을 하러 저희가 아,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네. 자, 미얀마어로 부르는 텔레비전. 아, 텔레비전.
<laughs> 텔레비전.
텔레비전.
제가 좀 옛날 사람이어서. 자, 테레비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디비지 대망 아빨랄로신 뜨게 깡마빼 뜨게 깡마빼 까까비친 소리래 치사도 맨냐
하이!
티비.
디비지 대망 아빨랄로신 뜨게 깡마빼 뜨게 깡마빼.
깡마빼.
예!
예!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또 열심히 또 준비를 하고 마지막 수업 깔끔하게 잘 마쳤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윤도현, 산들, 주의, 산다라바 이었습니다.
라라.
안녕히 계십시오.
와, 밍글라바.
밍글라바!
어쨌든.
너무 신난다. 이거 너무 신나. 텔레비전 왜 이렇게 신나지?
<laughs>
아!
밍글라바.
밍글라바!
밍글라바. 아, 귀여워. 자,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에서 온
네, 저는 비원에이포라는 그룹에서 활동하고 있는 산들 선생님이에요. 반가워요.
밍글라바!
에이알 틀면서 바로 춤출까요, 지금?
바로 춤춰야지.
오케이, 오케이.
어, 바로 춤춰야지.
이거 뒤로 뺏기 뺏겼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 노래를 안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서. <laughs> 아, 처음 맞춰보는 우리의 무대 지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근데 율동 있지 않나? 텔레비전?
만들면 되지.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내가 나왔으면
나왔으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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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막 이렇게.
왜 이렇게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그래. 직접 만들어 도레미송이라는 곡이에요. 자, 일단 노래를 한번 불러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One, two, three, four.
도레미파솔
도레미파솔
자, 그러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go!
도레미파솔 까치소자매 도레미파솔
예!
와.
배우는 속도가 엄청 빨라요, 지금.
와. 깜짝 놀랐어요, 그거 보고. 그 만달레이 친구들은 교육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제가 곡을 하나 만들어 왔어요. 제목은 하늘바다라는 곡입니다. 네, 지금 가사를 나눠드릴게요. 이 곡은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더 풍부하게 만들어 주면 좋겠다 하고 만든 곡이에요. 자, 먼저 산들 선생님이 아주 예쁜 목소리로 이 노래를 한번 불러봐 드릴게요. 전주부터 갈게요.
네?
박수! 산들 선생님 목소리 너무 예쁘죠? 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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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의 사랑을 전하는 나비. 다시 날개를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여러분 재밌었어요?
자, 오늘 어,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여러분들. 어, 오늘, 오늘 음악 수업을 처음 해봤는데 어, 이번을 계기로 여러분들에게도 음악 수업이 어, 생기길 정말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반가웠어요. 밍글라바.
친구들이 잘 따라와줘서 정말 정말 놀랬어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 조금 완벽한 것 같았어요.
그래도 제가 십 일 동안 선생님이었잖아요. 음악 선생님이었는데 노래를 좀 알려주고 같이 부르고 뭐 즐기는 그 시간을 만드는 그 한 시간, 두 시간 동안의 시간을 그래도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채울 수 있었다는 게 어, 참 많이 발전했던 것 같고, 그래서 만달레이에서의 마지막 수업이 가장 깔끔했던 것 같아요.
သီချင်းစာလေးတော့နည်းနည်းကျန်ခဲ့တယ်။ဂီတသင်ရတာပျော်ရွှင်ပါတယ်။ဆရာမကြီးနဲ့လည်းအတူတူရလို့ပိုပြီးတော့ပျော်ရွှင်ပါတယ်။
ဆရာသင်ပေးတာပျော်ဖို့ကောင်းတယ်။ကိုအဲအဲ့ချင်းဆိုကြည့်ရကြတော့အဲသီချင်းလည်းရှိရဲဆိုပိုပြီးကြိုက်တယ်။
반가웠고요, 여러분들. 어, 오늘, 오늘 음악 수업을 처음 해봤는데 어, 이번을 계기로 여러분들에게도 음악 수업이 어, 생기길 정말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반가웠어요. 밍글라바.
그래도 제가 십 일 동안 선생님이었잖아요. 음악 선생님이었는데 노래를 좀 알려주고 같이 부르고 뭐 즐기는 그 시간을 만드는 그 한 시간, 두 시간 동안의 시간을 그래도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채울 수 있었다는 게 어, 참 많이 발전했던 것 같고, 그래서 만달레이에서의 마지막 수업이 가장 깔끔했던 것 같아요.
야, 이제 우리 드디어 마지막 수업이 다 끝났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진짜 정말 잘했어, 정말.
아,
야, 우리 사실 뭐 이렇게 뭐 어떻게 하자라고 딱 어느, 정해놓은 것도 없잖아.
그쵸.
근데 딱 수업 들어갔을 때 한 명 한 명 다 자기 역할을 잘 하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 진짜. 이런 조합은 진짜 사실 우리 조합이 이렇게 당연스러운 그런 <laughs> 조합은 아니잖아. 너희들 셋은 어울리는데 특히 나는 여기에 좀 약간 음악도 다른 데다가 나이도 많고 막 그런데 되게 잘 어울렸던 것 같고.
아, 아유,
진짜. 아무튼 수고했다, 다들. 아, 수고했다.
예!
내가 락으로 니네를 물, 물들인 것 같아.
예!
네.
아, 예.
들어가서 어떤 분위기일지.
오케이? You ready?
매체가 그럼 한 군데 있는 거죠, 지금?
어.
오, 네, 네.
레디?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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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왜? 왜요, 왜?
어? 어, 뭐야?
오!
어, 뭐야?
오!
뭐야?
잠깐만. 어, 얘들아.
어?
와, 안녕, 밍글라바.
양곤의 아이들이잖아.
아, 진짜. 내일이 무슨 요일이죠? 아, 수요일. 혹시 어, 학교가 좀 머나요, 우리? 만약에 갈 수 있으면은 친구들이랑 좀 인사도 하고 싶고, 음, 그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많이 피우. 아유, 내가 제대로 이름 한번 못 불렀던 <laughs> 훌라잉 훌라잉 피우. <laughs> 고맙다. 또 슬퍼. <laughs> 감수성이 풍부해. 네. 떼줘봐. 선생님 안 잃어버리, 안 잊어버릴 거지? 친구들아, 산들쌤이야. 음, 세 곳의 도시를 돌면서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만나서 함께 즐거운 음악 시간을 즐겼는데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선생님 보기에는 천재 같았어. 어, 너무 멋있었고 어, 그 열정에 선생님이 정말 보답해주고 싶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지금 같은 그 에너지, 그 열정 잊지 말고 항상 노력하는 사람으로 지냈으면 좋겠고 건강하게 잘 지내. 밍글라바.